이월 이십사일 금요일, 천육백삼십칠 년 이월 이십사일, 삼백팔십육 년 전 오늘 치욕적인 삼전도의 굴욕이 있었습니다. 인조는 수도인 한양을 세 번이나 빼앗겼습니다. 천육백이십사 년 이괄의 난, 당시 공주로 피난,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으로 후금이 침략하자 강화도로 피난, 그리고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이 발발하자 남한산성으로 피난, 이렇게 세 번을 갑니다. 그러나 남한산성에서 사십오 일간 항전하던 인조는 식량이 떨어지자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에게 항복합니다. 삼괴 구고 두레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렸습니다. 아우, 소름 돋아요.